안녕하세요. 오늘 날씨가 좋습니다. 날씨가 좋긴 한데 바람이 많이 부니까 약간 살짝 춥다고 느껴질 정도인데 내일인가 모레인가부터가 밤날씨가 많이 춥다고 합니다. 좀 보온에 좀 신경을 써야 할 것 같고요. 제가 며칠 전에 급수에 대한 영상을 좀 올린 게 있어요. 또 그 영상을 보시고 제 지인분께서 지인분 공장에 가서 이렇게 영상 몇 개 올린 게 있어요. 저한테 많이 도움을 주시고 또 이렇게 챙겨주시는 분인데, 제가 급수에 대한 영상에서 또 영상을 보시고 공동 급수장을 만드셨다고 또 이렇게 와서 한번 보고 참고하라고 하십니다. 공동 급수장을 어떻게 만드셨는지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제 베드로랑 같이 만들었는데,
네.
저쪽에 물이 나오는 게 있거든.
아, 여기는 이렇게 물이 계속 나오는 거네요. 그리고
계속 나오고 들어가고 하는 거죠.
아, 이런 식으로 해놨구나. 아, 근데 재봉장에 물이 안 나와서 그냥 이거, 그냥 물 퍼주고 그냥 물 이렇게 따놓는 데만 있으면 되겠네.
응?
그러니까 물을 퍼주고요. 물이 좀 오래된다 싶으면은 그냥 여기를 따주는 방식으로 해서.
응. 그래도 되는데.
아, 그냥 이거 샌드위치 판넬로 그냥 하신 거네?
어. 샌드위치 판넬 어디 하나 뜯어와서 또 뭐 이런 식으로 해도.
네. 아, 이거는 뭐예요?
이거는 이제 양봉 매트, 양봉 농협에서 파는 양봉 매트인데.
아, 이거 어디에 쓰는 거예요, 이거는?
이제 사용할, 이제 급수할 때, 벌들이 여기에서 물 같은 거 먹을 때 빠져죽지 말고 저런 식으로 좀 벌 저 위에 있잖아.
아, 급수할 때? 네.
응.
아,
살았나? 예?
사람 죽은 거야?
아니요, 아니요. 죽지 않죠.
저도 이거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. 저는 이제 이렇게 물 나오는 데가 없으니까 그냥 물 채워서
응.
이렇게 버리고 뭐 다시 이렇게 주는 방식으로 해야 되겠네, 저는.
근데 이걸, 이게 좀 커.
네.
이게 커서 그런데,
아, 여기 마무리는 뭐
가에 이제 실리콘.
실리콘으로?
응.
아.
그래서 계속 수돗물 주기도 그렇고, 이제 자연수를 이용해서 만들어 본 거지.
아, 이건 어디에 팔아요?
이거는 한국 농협, 양봉 농협 안성에 있는 거.
아, 이거 길이가 짧은 거 아니야?
아니야, 그래서 이거 원래는 큰 게 이쪽에 이런 게 다시 있어.
네.
이거 한 사람 둘이 사가지고 반반씩 나눈 거야.
아, 이 비싸요, 가격이?
한 3만 원인가 하는 것 같은데?
에이, 비싸네. 저기 뭐 차광망 같은 걸로 해줘도 되지 않나?
뭐,
좀 비싸다, 이거.
이게 좀, 조금, 이제 이거를 스폰지를
<laughs> 네.
이렇게 얹어가지고, 해도 되고, 어쨌든, 벌이, 이거 공동급수장이니까,
잘 해놓으셨네.
그래, 이래 나누면 벌이,
이거 계속 물, 한쪽은 물 나오고 한쪽은 계속 물 빠지고. 계속 깨끗한 물을 먹는 거네요, 얘들.
뭐, 그런 셈이지. 근데 물이 좀 차와서,
아, 저 물은 지하수예요?
아, 지하수. 지하수 아니고, 자연수.
자연수.
어.
샌드위치 판넬 하나만 있으면 되겠네.
음.